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가격과 잘 이루어져 있는 튜닝, 그리고 정말로 짧은 키로수가 더욱더 마음에 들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브라더모터스입니다. 오늘 시간 중고바이크 위탁 판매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이 바이크 2021년 BMW 알나인티 스크램블러 모델을 소개시켜드릴 건데요. 제가 일전에 영상에서 알나인티 어반 GS 40주년 기념 모델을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그 차량하고 베이스는 거의 흡사하지만 앞에 휀다와 라이트 이런 부분들이 조금 조금 틀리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시트 부분도 조금 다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R9T에서 스포크 휠 중에서는 이 알나인티 스크램블러하고 어반 GS만 tubeless, 그러니까 안에 튜브가 들어가지 않는 tubeless 휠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지금 프론트 휠하고 리어 휠 같은 경우는 GS랑 어드벤처랑 같은 사이즈의 휠과 타이어를 쓰다 보니까 타이어 구하기도 쉽고요. 아무래도 정비성도 편리하다라고도 말씀을 드립니다. 일반적인 알나인티 노멀 같은 경우는 스포크 휠이지만 실질적으로 안에 튜브가 들어있다 보니까 펑크가 나면 조금 곤욕스러울 수도 있지만, 지금에 보이는 이 스크램블러하고 어반 GS 같은 경우는 tubeless 휠이 장착이 되어 있는 스포크 휠이다 보니까 만약에 펑크가 나더라도 지렁이로 쓰셔서 수리를 바로 진행을 하시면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의 이 차 같은 경우는 이제 900km, 이제 900km밖에 주행을 하지 않은 거진 신차급의 바이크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단점부터 말씀드리고 넘어가자라고 하면은 이 차량 좌쿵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영상에서는 지금 보이진 않지만 오른쪽 엔진 가드, 이 엔진 가드가 좌측이죠. 좌쿵이 있었기 때문에 엔진 가드에만 요만큼 상처가 있었는데, 그래서 검정 색깔 가드의 부분이 요만큼이 까졌지만 제가 그 붓으로 터치를 해놨기 때문에 그렇게 티가 나지는 않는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 부분 더욱더 자세하게 보고 싶으면 좀 전에 앞에 넘어갔던 고퀄리티 사진을 확인을 하시거나 아니면 영상 밑에 하단에 제가 스펙 적어 놓는데 블로그 주소가 있기 때문에 블로그 주소로 들어가셔갖고 이렇게 딱 클릭해서 확대해서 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 중에 하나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너무나도 신차급이에요. 이 단점 말고는 크게 나무랄 건 없고요. 원래는 지금의 요 컬러가 아니었어요. 이 차가 이 컬러가 아니었는데 약간 이렇게 똥 색깔 비슷한 국방색 비슷한 카키 색깔 비슷한 그런 컬러였는데, 지금의 차주분께서 이 컬러가 너무 좋아서 이 컬러로 신차를 뭐 구매를 하고 싶었는데 그 당시에 신차를 출고할 수 있는 게 그 컬러밖에 없다 보니까 바이크를 구매를 하자마자 바로 도색을 들어갔어요. 국내에서 뭐 도색을 좀 잘하는 업체이긴 하지만 여러분들도 이름을 얘기하면 아실 거예요. RG브로스라는 회사에서 도색을 했기 때문에 지금의 컬러가 지금의 요 컬러로 변경이 되어 있다. 바이크가 사고 나거나 뭐해서 기스가 나거나 그래서 도색한 것이 아닌, 바이크를 구매를 하자마자 색깔이 내 마음에 들지 않기 때문에 도색을 했다 보니까 크게 문제될 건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지금의 사실 뭐 이런 것도 얘기를 안 하고 판매를 할 수도 있지만 너무 신차급이고 이런 거를 속여가면서 바이크를 판매를 하지 않기 때문에 도색이 된 거는 차주분이 얘기해 주시는 그대로, 지금의 차주분도 마찬가지고 이거를 속여가면서 판매를 하고 싶어 하시는 차주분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정확하게 얘기를 하고 판매를 하기 때문에 탱크하고 지금 컬러가 도색이 변경이 되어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어떠한 튜닝들로 이루어져 있는지 한번 살펴볼 텐데요.
아무래도 알나인티 같은 경우는 수납 공간이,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수납 공간이 굉장히 적어요. 그러다 보니까 BMW 정품 백을 장착을 했어요. 이 백 같은 경우는 한 50만원 가까이 하는데 굉장히 고가죠. 탈부착이 용이한 BMW 정품 사이드 백을 장착을 함으로 있어서 수납 공간이 많아졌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리어 캐리어도 이렇게 장착을 하시고요. 엔진 가드도 장착을 하시고 SP 커넥트에서 나오는 핸드폰 거치대 장착을 하셨어요. 근데 진동으로 인해서 요즘 뭐 카메라 액정이 나가거나 진동 밸런스가 나가는 경우가 있다 보니까 진동을 잡아줄 수 있는 밸런스 요 제품까지 장착을 해 두셨어요. 저 제품이 조금 더 고가인데 거기 그것까지 장착을 하다 보니까 핸드폰의 진동을 많이 흡수해 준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유닛 garage에서 나오는 핸들을 교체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핸들의 포지션이 상당히 높다. 기존에 있는 핸들보다 약 한 5cm가량, 3에서 5cm가량 좀 높아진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라이딩 하기가 조금 더 수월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오일쿨러 가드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지넷에서 나오는 2채널짜리 블랙박스가 프론트 리어 장착이 되어 있다 보니까 뭐 실질적으로 바이크를 구매를 해서 좀 필요한 부분들을 이렇게 잘 튜닝을 해 놓으셨어요. 그리고 시동을 걸었을 때나 아니면 외관 상태에서도 이렇게 보시다시피 완전히 신차급의 바이크다 보니까 굉장히 신차의 냄새가 솔솔 나는 이런 바이크다 라고도 말씀을 드립니다. 알나인티 같은 경우가 요즘 뭐 제가 아시는 형님도 최근에 R9T를 살라고 가격을 막 이렇게 이렇게 계속 서치를 해봤는데 가격대가 굉장히 높아요. 21년식 같은 경우는 굉장히 높고, 더군다나 이렇게 주행을 얼마 하지 않은 바이크들은 가격대가 굉장히 높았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가격대도 괜찮게 나온 바이크다 보니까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알나인티 스크램블러를 구매를 하시려고 하셨다라면 이 바이크 딱 보셨으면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가격과 잘 이루어져 있는 튜닝, 그리고 정말로 짧은 키로수가 더욱더 마음에 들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머플러 같은 경우는 아크라포빅 슬리브 머플러, 아니 슬리브님, 아크라포빅 머플러가 순정 머플러다 보니까 크게 머플러를 튜닝하시는 분이 별로 없어요. 혹여나 머플러를 튜닝하고 싶어 하시는 라이더분들은 머플러에 있는 소음기를 탈거를 하고 구조 변경을 따로 하시더라고요. 그 정도만 되더라도 배기 사운드는 충분하기 때문에 머플러를 따로 튜닝하시는 분들은 별로 없는 것 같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순정 머플러의 배기 사운드 한번 들어보고요. 이 차량의 정확한 현재 주행거리가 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정 머플러다 보니까 배기 사운드는 굉장히 정숙하고요. 공랭 R엔진의 필링을 정확하게 느낄 수 있는 이런 배기 사운드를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의 현재 주행거리는 971km, 이 차량의 현재 주행거리는 971km를 주행을 했습니다. 보통 1000km에 BMW에서 1000km 점검이라는 게 있는데 지금의 차주분께서 1000km 점검도 모두 받아놨다 보니까 사실 실질적으로 이 바이크를 구매를 하신다라고 하면은 뭐 오일도 갈 필요가 없고요. 그냥 5000km대까지는 그냥 쫙 타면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Warranty, AS도 무상 AS도 많이 남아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점이 조금 더 메리트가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요. 21년식부터는 라이트도 LED 라이트로 변경이 되었기 때문에 시안성이 굉장히 좋다라고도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1899만원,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1899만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중고바이크는 오직 신한마이카에서만 저금리 할부가 가능하기 때문에 신한은행 어플 SOL에서 한도 확인하신 후 브라더모터스로 문의 주시면 빠른 진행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2021년 BMW 알나인티 스크램블러 모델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